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록되어져 있는 사사기 1장 22절로 36절까지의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통찰하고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사사기 1장 22절로 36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우리가 살펴볼 때 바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가 하나님의 언약된 약속을 통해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과정들이 바로 사사기 1장 22절로 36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셉을 비롯한 70명의 그의 가족들이 애굽 땅이라고 하는 곳에서 삶을 정착하게 되고 요셉에 의해 그들은 구원의 여정과 하나님의 경륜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야곱이 자신의 삶을 마감하면서 그는 12지파들을 일일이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며 축복하며 또 그들에게 마지막 유언의 메시지를 남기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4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야곱의 죽음과 이스라엘 지파를 위한 하나님의 축복, 언약에 대한 메시지가 기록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특별히 요셉의 아들이었던 에브라임과 므낫세라고 하는 이 두 아들을 따로 구분하여 요셉의 지파가 하나의 지파에서 두 지파로 더 확장되어지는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가장 어려움과 고난의 이러한 상징으로 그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이 그 고난 속에서 애굽에서 바로 요셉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두 민족, 두 지파가 세워지게 하는 이러한 축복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역사를 살펴보면 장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가 흘러가는데 루벤이라고 하는 장자는 서모 빌하와 통간함으로 그 장자권을 상실하게 됩니다. 레위 역시도 창세기 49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가 세겜 족속을 무참하게 살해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레위의 죄악과 그 피묻음을 용서치 아니하십니다. 결국 장자권은 유다라고 하는 지파에 흘러가 유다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되고 유다를 통하여 하나님의 장자권이 계승되어지고 이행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요셉의 지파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하여 영적인 하나님의 장자권의 계보가 다시 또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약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많은 메시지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을 향해서 에브라임아, 너 에브라임아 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시는 것을 봅니다. 유다 족속과 함께 대표적으로 가장 강력한 이스라엘의 족속을 이끌었던 지파가 바로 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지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기록된 22절에 기록된 메시지대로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서 18장 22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이 베델 땅, 이 베델이라고 하는 땅은 대단히 중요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지명인데, 정확하게 말하면 요셉 가문에게 할당되어진 그러한 땅은 아닙니다. 여호수아서 18장 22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이 베델은 베냐민 족속에게 할당된 땅입니다. 그런데도 왜 요셉 가문은 이 베델 땅을 정복하고 이 베델 땅을 수신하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그만큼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이 이 요셉 가문 가운데 함께해서 이 요셉 가문이 얼마나 강성하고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들에게 할당된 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요셉 지파는 정말 이웃한 형제들의 땅도 정복하여 그들의 땅을 이스라엘의 가문으로 돌리고 형제들을 돕는 이러한 아주 강력한 지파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49장에 기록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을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약속했던 가나안 정복에 바로 요셉 가문, 에브라임과 므낫세라고 하는 이 두 가문이 얼마만큼 하나님께 쓰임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 헌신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면 언제든 그 언약과 약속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취되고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오늘 사사기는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러나 이 강성했던 요셉 가문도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있었지만 그 축복을 온전하게 누리는 데에는 실패하고 맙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메시지를 잘 살펴보면 계속해서 반복해서 등장하는 메시지가 기록됩니다. 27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함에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결단했더라면 반대 현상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아마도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결심했다면 이 본문의 메시지는 그 가나안 땅의 이방 족속을 몰아냈을 것이다. 이렇게 아마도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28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니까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결국 못 쫓아낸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않은 것입니다. 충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방 족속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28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강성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축복을 그들은 온전히 누리지 못합니다. 29절에도 30절에도 31절에도 또 34절, 36절까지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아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쫓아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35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함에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얼마나 그 힘이 강성하고 얼마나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 엄청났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순종은 반쪽짜리 순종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좀 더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했다고 한다면 그 주신 축복 가운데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했다라고 한다면 사사기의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아니, 이스라엘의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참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쪽짜리 순종은 그 순간 우리에게 축복을 가져다 주는 것 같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그 축복을 잃어버리는 계기가 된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으로 말미암아 축복과 능력과 강성함과 은혜로 시작했던 요셉 가문이었지만 그들의 반쪽짜리 순종의 결과로 말미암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족속의 우상숭배에 빠져 결국 사사기의 암흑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도 이러한 축복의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고 말씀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 속에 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